뽀뽀보단 쉬운 거 아닌가요? 그렇긴 해. 묘야님 치킨 철자 아냐고? 당연히 알죠. 치킨 철자. 치읓 이. <laughs>
What the hell?
와우. 어이없어요. 왜요? 맞잖아요. 묘야님 살짝 아쉽게 틀렸어요. 아니야. 영어로 아냐고? C H I C K E N. 나를 무시하다니 빨리 치킨 한 마리씩 바쳐요. 응. 그 소리 다 들렸어요.
여기 치킨 무값이요.
무슨 기분? 운명님 치킨 무갑 고맙습니다. Thank you thank you. 고마워요.
묘야님한테 치킨을 너무 드리고 싶지만 건강을 생각해서 아낄게요.
음. 아니, 생각 안 해줘도 괜찮아. 빨리 내놔. 빨리 내놔.